자, 김경재 국민혁명당 대통령 후보 모셨는데요. 국민혁명당이 책임 당비를 내는 책임당원이 300만을 넘어서 지금 목표 500만, 1000만을 향해서 가고 있는 막강한 그 피플 파워가 있는 저쪽에 국민의 힘이 아니라 이제 피플 파워가 있는 정당인데요. 우리 김경재 후보님은 정치를 오래 하셨으니까 과거 이제 정치인들 너무 잘 알 텐데 특히 오늘 이제 노태우 전 대통령이 돌아가셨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남다르실 텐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공교롭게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신 같은 날에 가셨네요.
돌아가신 날 같은 날이 돼.
예, 같은 날.
이것도 아마 세계 역사에 전직 두 대통령이 같은 날 돌아가신 거.
그러네요.
이게 세계 역사에 그렇게 신치 않을 겁니다.
그러네요.
같은 나라에서.
예. 예. 아침에 저도 이제 지난번에 그 현충원 참배했지만 오늘도 또 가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안에서 못한다 해서 길가에서 입구에서 하고 왔습니다. 저는 흔히들 전두환 전 대통령 뭐 경제성장이 뭐 9.3%가 나왔다고 최고라고 올렸다가 윤석열이 혼나지 않았습니까?
예.
<laughs> 근데 아마 정치를 잘했다는 발언은 경제를 잘했다는 말을 잘못한 것 같아요.
예, 그거겠죠.
예, 예, 예.
사람을 적재적소에 잘 썼다, 요거.
예, 예.
예.
그리고 그때 그 김재익하고 서석준이라는 사람이 탁월한 천재거든요.
그거 잘했죠. 예. 그럼요.
그리고 이제 워낙 <laughs> 전두환 전 대통령은 경제를 모르니까 아예 니들한테 다 맡겨버린 거야.
예.
그러니까 잔소리 안 하고.
예.
그래서 오히려 그 사람들이 소신껏 하는데 불행하게 그 사람들이 다 아웅산에서 그 전부 다 제 가까운 선배들입니다.
아웅산에 가서, 예.
근데 이 두 양반이 그 재주 있는 사람 다 가버렸어요.
아, 그러게요. 예.
특히 김재익은 하죠. 김재익 그리고 그 전에 <clears throat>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김학렬, 이 탁월한 사람, 남덕우, 이 세 사람이 사실은 대한민국 경제를 오늘 요만큼 끌어온 주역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남덕우 부총리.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제가 아까도 그 얘기 했습니다만 9.3%라는 것은 한 6, 7년간 사이 아닙니까?
네.
근데 그 전에 18년 동안에 박정희 대통령한테 6.8%를 성장했어요.
기반을 다 만들어 놓은 거지, 거기서.
아, 물론이죠.
그게 인프라를 다 그냥.
그것도 18년 동안 인프라가 다 되고 이제 그때 부수 효과가 나타나서 플러스 알파가 나타나고 그때는 세계 경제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냥 전두환 씨가 가만히 있어도 잘 되는 거야.
예.
그래서 그것이 이제 6.8%에다가 플러스 알파가 붙은 거지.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전두환 씨가 재수가 좋은 셈이죠.
그렇죠. 예.
그래도 큰 소리 칠 수 있고 우리의 경제적인 역량이 늘어나니까 88 올림픽도 가져올 수가 있고.
예.
그런데 이제 박정희 대통령 얘기하기 전에 이제 전두환 씨에 대해서 좀 얘기하자면 <clears throat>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 역사에 전두환의 치세 몇 년이 없었으면 훨씬 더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저도 그런
거기서 바로 이제 민간으로 넘어갔습니까?
바로 이제 <laughs> 이 박수 잘하시는 거야. 인간이 보면 어떤 인간이든 특히 사회과학하고 하는 사람들에는 인간에게 결단의 세계가 두세 번 있잖아요.
네.
그때 전두환 씨가 개인적으로는 보수 기질도 있고 상당히 리더십도 있고 그랬는데 그때 뭐 보안사 뭐 이런 걸 하다가 미련이 남아 그냥 최규하 대통령 밀고 자기는 <clears throat> 그냥 육군참모총장이나 아니면 국방부 장관이나 이런 걸 하고 깨끗이 물러났으면 그 사람 위대한 군인 됐어요.
네.
아, 영웅 되죠.
영웅됐죠. 영웅됐습니다.
그걸 못 이긴 거야.
아, 거의.
나는 그래서 사람에게 누구에게든지 그런 결단의 시기가 오는 거야.
네.
그리고 또 묘하게 저는 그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귀국한다고 이제 막 한참 체리고 있는데 쟤는 여권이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저는 못 나오고 이러고 앉아 있는데 다른 사람은 우우 갔어요.
망명 시절에 이제 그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박 대통령 했으니까 이제 간다. 그리고 나는 박 대통령에 대해서 미국에 있는 동안에 그때 한 10년 됐죠.
네.
새로운 인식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예.
아, 내가 중도 우파 보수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
여러 번 연설에서도 강조하셨습니다.
예.
예.
아니, 내가 박정희 이승만을 많이 연구했으니까.
그러니까, 예.
많이 연구했으니까. 그런데 나는 여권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아니, 내가 사람이 좀 사고방식이 바뀌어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 곤란하잖아요. <laughs> 그러고 있는데 <clears throat> 다른 친구들은 우하고, 아, 나 간다 하고 와 갔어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전두환 정부에 다 가담을 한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이종률이라고 예일대학에서 박사한데 동기동창이 있어요.
네.
정무장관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만약에 박 대통령이 쭉 왔으면 와서 박정희 시대 말기에 또 조인을 했을 거예요.
네.
근데 유감스럽게 그 전두환 시대에 가담했던 사람들은 그 후에 정치적으로 후발이 없더라고요. 끊어져 버리더라고요.
네.
어? 그러니까 윗사람이 그렇게 평가를 받으니까 밑에도 그래서 재주가 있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거기.
네.
그때 참 유학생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네.
해외 두뇌가. 그래서 좀 아쉽게 됐어요. 뭐 살아계신 분들은 내가 뭐 이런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우리 이종률 <laughs> 군도 <laughs> 비례대표를 두 번 했어요.
네.
유정회 뭐 이런 거 하면서 나중에 이것을 이제 지역구로 돌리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주 좌절하고 술 먹고 뭐 어쩌고 하다가 그냥 미국의 무슨 선거법 위반으로 혐의가 돼. 미국에 가서 아무것도 아닌데 괜히 겁나니까 거기서 살다가 자기 처남하고 뭐 동생들이 뭐 감옥에서 한 2, 3개월 갔죠.
네.
그게 별거 아니죠. 지는 와도 아무렇지도 않는 건데 거기 앉아서 술 먹고 어쩌다 그냥 세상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아이고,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전두환 씨가 아주 배짱은 크고 참 뭐 장관 임할 때 돈도 팍팍 주고 시계 잘 풀어주고 유명하잖아요.
예.
롤렉스 시계를 200개인가 줬다는 거예요. 니하고 나하고 형제다. 뭐 이러고. <laughs> 그랬다는데 그 양반이 그때 빠졌으면 정치적 혼란기에서 또 아이젠하워처럼 호출을 당했을 거예요.
그렇죠. 아이젠하워도 승전국의 장군인데 국민이 불러서 대통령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인간에서 선택의 문제가 참 중요하구나.
예.
요새 그냥 빼빼 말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처참해요.
1년 만에 완전히 몰골이요.
예.
완전히 저기 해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처참해요.
예.
그런데도 오늘 또 노태우 대통령 그래도 그나마 낫고 노태우 대통령 6.29 선언 때문에 저는 풀렸어요.
조금 이제, 예.
그래서 저도 들어올 수 있게 됐죠.
면피를 좀 했죠.
예, 예, 예.
<laughs> 아유, 예.
보통 사람의 시대 운운하고 그렇지만 쉽게 말해서 노태우 대통령이 6.29 선언을 하고 어쩌고 하고 직선제를 받고 어쩌고 하는 것도 전두환의 허락이 있었기 때문에 한 겁니다.
당연하죠. 거기서 노하면 안 되죠.
그런데 이제 묘한 것이 노태우가 그렇게 받았으면서도 결국 전두환을 백담사 가는 것을 막지 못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재명이가 가사 만분의 1이라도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있는 사람들이 성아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가정을 한다면, 예. 예.
그렇죠?
그러네.
예.
그 두 동지도 형제 같은 그 전두환 노태우도
그럼요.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은 전두환이가 없으면 전혀 불가능한 사람이거든.
그렇죠. 그런데도 그렇게 됐는데 이 문재인과 이재명은 지금은 어떻게 알랑방구를 끼지만 <laughs> 막상 잡으면 예, 예.
그럼요. 예. 여기는 캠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그래서 난 뭐 문재인 뭐 현직이니까 대통령이라고 부르자면 무슨 장난하지 말고 자기 꿈은 있겠죠. 근데 그 꿈 잘 안 되고 그리고 말년에 노무현 대통령도 막 어거지로 가서 막 북한에 가서 뭐 하다가 그 MOU인가 체결한 거 다 무효돼 버렸어요. 그 중에 또 좀 갔겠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집권 말기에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허방하게 됩니다.
예. 근데 지금도 그렇게 그 꿈을 버리고 뭐 종전선언에 미련을 뭐 안 버리고 그렇게 그리고
아니 어제 그 저 시정연설 보세요. 자기가 얼마나 잘했다고
야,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뭐 저 어떤 후보의 부인이 뭐 소시오패스인가 뭐 얘기를 했다는데 나는 오히려 그걸 붙일 것이 예? 이쪽이 아니라 그쪽에도 붙여야 한다는 생각. 완전히 뭐라고 할까? 언어 감각하고 자기의 정신 사고방식하고 차이가 괴리가 많아.
딴 세상에 사는 것 같아요.
왜? 아니 뭘 읽고도 자기가 무슨 얘기를 읽었는지 잘 기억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런 느낌 들어요. 참 안타까워.
예.
참 안타까워요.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누가 써준 걸 그냥 받아 읽어서 그러는지.
근데 원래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이제 말하자면 배우로 내세워서 그게 그렇게 해서 그냥 그렇게 그냥 원래 철판이고.
선택이 됐어요? 아, 그래도 고 노무현 대통령이 자꾸 정치하지 말라고 몇 번이라도 얘기했다는 그런 확실한 증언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노 대통령 개인적으로는 참이 있는 사람입니다.
네. 매력이 있죠. 네.
저하고는 좀 <laughs> 앙수로 붙긴 했지만 그래도 참 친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양반은 <clears throat> 문제를 하나 세우자면 너무 포퓰리즘을 좋아해. 좀 나서기를 좋아하고, 그것은 이제 자기 교육 환경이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렸을 때 워낙 이제 좀 재는 학교를 다니지 못했기 때문에 좀 나서기를 좋아하는, 그건 누구든지 있을 수 있는 거죠, 시험에.
네. 네. 아, 그렇죠. 컴플렉스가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소위 지적 컴플렉스가 좀 있습니다.
있죠. 예.
내가 그 말 쓰기가 싫어서 질질 뺐는데, 그렇지만 나머지는 인간적으로 참이 있고, 의리 있고, 그리고 뭐 김현종이라고 그저 안보실 차장한 친구 있죠.
어휴, 매력 있어요. 예. 네. 네.
<clears throat> 그 친구가 제 고등학교, 대학교 선배인 김병연 대사의 아들이에요.
아, 그 FTA 우리 한국 대표로 했던 그, 예.
예. 그런데 <clears throat> 그마가 이제 뉴욕 콜롬비아 대학 로스쿨 다녔어요.
아, 똑똑하죠. 그 사람. 네.
근데 이제 김병연 대사가 전라도 출신 그 외교관이어서 출세를 못 해가지고
네.
아프리카로 이런 데로 맨날 돌아다녔어요.
네.
근데 뉴욕에 와서 잠시 영사를 했던 모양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애들을 거기다 놔두고 가서 자기는 이제 해외로 돌아다니면서 돈 붙여주고 하는데, 재밌는 것은요, 유명한 대사, 인도, 영국, 프랑스, 뭐 미국 이런 대사의 아이들은 갈 때마다 데리고 다녀야 돼, 임기로.
애들이 잘 됐구나.
그러니까 교육이 엉망이야.
아, 그러네. 여기서 몇 년, 저기서 몇 년 하니까.
네. 근데 하부 외교관 자식들은 잘 된 놈이 많아.
아, 놓고 가니까.
왜냐하면 뭐 놓고 가니까. 그래서 자기 번 거 다 갖다 집어넣고, 그리고 가끔 이제 그 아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전화, 어이, 우리 아들 불러가고 짜장면 한번 사주소. 뭐 이렇게 <laughs> 부탁을 하는 거야.
아, 예.
그래서 그렇게 가서 잘된 사나이 중에 하나가 김현종입니다.
김현종.
근데 이제 우리가 김현종을 뭐 꼭 그런 얘기 하면 그 사람에게 좀 미안하지만은 FTA 같은 것이 김현종이가 노무현에게 코치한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파병, 제주도 강정마을, 이거 다 노무현이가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노무현이가 할 것은 다 했습니다.
원래 좌파 출신 대통령인데 자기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우파적인 정책 결정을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 문재인은 이건 또 <laughs> 완전히 이건 <laughs> 아니 대통령이 되면 그 전에 몰랐던 최고급 정보를 이제 받게 되잖아요.
<laughs> 저 반대로 가죠. 옆주에. <laughs> 예.
그러면 그거면 자기 생각이 다른 것도 느끼게 된다면 어휴, 야, 이건 안 되겠구나.
그럼요, 그럼요.
아유, 이건 필요하구나. 그때까지 정치적으로 막 주장했어. 이미 대통령 됐으니까. 그래서 노무현은 조금씩 조금씩 바꾼 거고.
그래서 통계적으로 그게 나와 있어요.
예. 예.
좌파든 우파든 당선되면 다 centrist가 된다는 거예요.
예.
가운데로.
아, 그렇죠.
상호 접근 가운데로 온다. 그런 소리 있는데, 그렇죠.
DJ도 그랬고. 예.
예, 예.
그런데 이 문재인만큼은 그래도 요즘 좌파들이 한다는 얘기가 있다는데요.
예, 예.
뭐냐면 그래도 문재인만큼은 달라서 예, 다른 걸 많이 보여줘서 이제 좌파적인 거 있잖아요. 그걸 확 이제 예를 들어서 종전선언 고려연방제 확 밀어 붙일 줄 알았는데 그것도 미국에 막혀서 못하니까 이재명이는 할 것 같다는 걸, 예.
이재명 훨씬 무섭게 하죠. 예.
그래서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거예요.
그럽니다.
무섭더라고요. 그런 얘기 들으니까.
그럽니다. 예, 그럽니다.
예.
왜냐면 뭐 예를 들면 이재명이 상대됐던 이낙연 있죠.
예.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잘하는 후배예요.
예.
술을 먹어도 수십 번 먹은 친구인데 그 친구는 그렇게 극조가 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애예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부드럽잖아요.
예.
그리고 그 전에
동아일보 기자도 했고.
동아일보하고 박근혜 사면 얘기했다가 혼이 한번 났죠.
예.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사실은 그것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사면을 청해서 마지못해서 문재인이 그걸 풀어주리라고 생각했어요.
예.
그렇게 되면 문재인의 축복이 이낙연한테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막 이쪽에 소위 대깨문들이 막 아우성을 치니까 문재인이가 시그머니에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
대깨문들. 예.
그리고 이낙연이가 상당히 주의 깊은 사나이인데 위에 그 VIP라고 그러죠, 대통령.
예. 예.
VIP하고 전혀 사전 교감이 없이 그렇게 빵 얘기할 사람이 아니거든.
그건 아니죠. 그 큰 일.
내가 알기로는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낙연은 상당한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아, 이게 내 순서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야, 근데 오늘 이제 마침 노태우 대통령도 이제 돌아가셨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전두환 전 대통령 얘기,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 얘기하는데, 저 전두환 대통령 이제 그렇게 평가해 주셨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비교를 좀 비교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 하여튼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쉽게 말해서 이승만의 건국정신과 박정희의 개발정신으로 살아난 겁니다.
그럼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한참 몇십 년 동안 모셨던 김대중은 이제 정규 교육이 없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배워서 자기가 좋은 머리로 체득한 사람인데, 그 양반은 나는 원초적인 빨갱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하다 보니까 자기의 이제 영웅심도 있고 뭘 좀 하고 싶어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정상회담 하다 보니까 그리 말려 들어갔고, 또 하나는 처음에 미국 망명을 왔을 때 돈이 없었어요.
아, DJ가요?
예, 돈이. 그리고 제가 이제 워싱턴 그때 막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고 유펜으로 이제 막 가도록 돼 있는데 제가 유일하게 여기서 비서를 한 사람이야.
네. 미국 땅에서는 이제 유일하게 <laughs> 그러네요.
유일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가 71년 대통령 선거 때 공보비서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를 붙잡아가지고 이 양반이 딱 잡아가지고, 아니 나 지금 유펜 가야 되는데 이 사람아, 그 양반 하는 수법이 있어요. 이 사람아, 누구누구 이름 들어요. 나만 한 거야. 다른 사람도 많이 써먹었더라고요. 이 사람아, 이봉규. 이봉규가 똑딱으로 대한민국이 다 하는데 무슨 공부를 또 해? 자네가 말을 못해, 영어를 못해.
아, 그런 식으로 이제.
<laughs>
<laughs>
이렇게 붙여. 내 이름을 안 붙이고 돼. 그래서 자네가 없으면 내가 하지를 못하는데 말이야. 이러고.
아,
조금만 하면 말이야. 우리 가게 되니까 말이야. 뭐 어쩌고 그래서. 그래서 하수 잡혀서 있는데 돈이 통 안 들어오니까, 그게 이제 72년 10월 유신, 하고 난 다음에 한 7, 8개월 있다가 그래서 한민통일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돈이 안 되거든.
예.
그러니까 이제 73년 6월 30일인가 일본을 갔어요.
예. 예.
나 일본에 가서 돈 좀 구해올 테니까 자네 갔다 오는 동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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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실 하나 좀 한 거야 얻어가지고. 그래서 예, 알았습니다. 갔다 오십시오. 하다가 <laughs> 납치돼 버렸어요.
그때, 예.
<laughs> 납치돼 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내일쯤 세상 떠나서 3주입니다.
아, 예.
근데 집사람이 목포 출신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 양반이 왜 당신만 쫓아다녀? 뭐 이러면 악담을 하다가 갑자기 납치됐다고 하니까 막 며칠을 울었어요. 죄스러워서. 그래 나중에 동경 앞에 나타날 때 아이고 살았다 뭐 이런 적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9년 만인가 또 다시 2차 그 망명을 왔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안 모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워싱턴의 National Airport라고 있죠. 저 안에.
네.
거기를 딱 갔더니 끈 그리고 내가 그때 이제 신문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신문 사설이 김대중 선생을 눈물로서 맞이하자. 그 유명한 사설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저기에 한국의 민주주의가 절름거리면서 걸어온다. <laughs> 내가 이런 거죠.
아, 표현이 멋있네요. 예.
그래서 이거 와서 그 양반이 걸고 눈물을 글썽글썽 막 흘리고 그런 적이 있는데 가서 인사를 하니까 기자들이 잔뜩 있죠. 그래서 어이, 경재 오랜만이세요 하고 나와서 손을 내밀었어요.
예.
그 많은 사람 중에. 그러니까 내가 딱 그거 하나로 아, 김대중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 김경재구나.
예.
이렇게 된 거야. 그게 워싱턴 포스트에 사진이 딱 나왔어요.
예.
둘이 가고 나는 좀 울먹하고. 근데 돈이 없어. 그래서 내가 박지원이 갖다 붙인 거예요, 그때.
아, 가발 장사하던 돈 좀 있던 한인회장도 하고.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아이가 사건이 있었는데, 뭐, 그 양반이 이제 내가 김정일이 판단이 좀 예상한 거니까 저를 불러다가 자네가 말이야, 북한에 가서 자세하게 좀 봐가지고 나한테 와서 보고하게. 그래서 제가 7박 8일인가 8박 9일인가 이제 그걸 가서 와서 설명을 했는데, 아니, 이 사람들이 말이죠.
가면 개국 제일성이 돈 얘기만 하는데 이게 좀 이상합니다. 근데 돈을 우리가 전혀 안 주는 것도 아니거든. 200만 불, 500만 불 이렇게 하고 있는데 큰 돈을 달라는 거예요.
공 하나 더 붙인 거.
예.
예.
근데 이거 잘못하면 선생님 당합니다. 예? 어? 근데 그 돈 안 주면 안 한다고 하는데, 아니, 그래도 그때가 2년차예요.
예.
집권 2년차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집권 5년차에 문재인처럼 하면 저 필망입니다.
네.
3년차에도 되니까 좀 참고 절대 내지 마십시오. 그리고 김정일이 밀 수 없습니다. 밀 수 없고, 가니까 제가 제일 기분 나빠하는 것은 우리가 가기 전에 이제 그때 임동원 장관 등등으로 해서 쌀이니 뭐니를 이렇게 뭐 몇천 가마씩 하고 이제 그리고 호의를 베풀고 해서 갔어요.
네.
100만 불 정도의 의약품을 세 번인가 보내고 한국에서 보내고 미국에서 보내고 보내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다 앉아서 아, 우리 남조선 동포들이 공화국에 대해서 꼭 조공 바치듯이 하는 거야. 근데 처음에는 그냥 한두 번 그냥 자식들이 뭐 할 말 없으니까 그러는 가는 곳마다 그러는 거야. 이것들은 완전히 사고방식이요. 남조선 인민들이 수령한테 뭘 바치러 오는 걸로 하는 거야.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아, 저 어이가 없어서 내가 그 얘기를, 아, 근데 기분 나쁜 게 선생님, 그 자식들이 완전히 우리가 조공 바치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놈 새끼들이 원래 그 가난한 놈들이 그 프라이드가 있어갖고 그러는 거예요. 지들이 창피하니까. 그래서, <laughs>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데 그걸 해가지고.
예.
그래서 껴림찍 하니까 이제 평양에 가서 김정일 잡아갖고, 야, 내가 그런 약속을 해서 할 수 없이 했는데 이 정말로 안 해야 된다. 그렇게 김정일이가 죽어도 안 하겠습니다. 이랬대요.
예.
그러니까 김정일이한테 사기를 당한 거예요.
당했죠.
예?
예.
그래서 나는 그것을 북한의 핵무기 만들으라고 김대중 우리가 돈을 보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 하여튼 그렇게 된 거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그 비난 때문에, 그리고 전반적으로 대통령으로 그게 없었으면 김대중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 다음은 갔을 겁니다. 평가가. 약간 중도에서 약간 좌파를 하지만은 그 정도 좌파는 우리가 수용할 수 있습니다.
예.
주사파만 아니면. 근데 참으로 통탄할 일이에요.
지금 그때 주역이 이제 박지원인데 그 사람을 임기 말년에 국정원장에 그 앉힌 건 이제
그 심부름 시키라고 그러죠.
그거 한번 더 해보라고 그러는데 지금 그게 계속 시도하는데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심부름 시켰는데, 그래도 저는 그 생각은 박지원은 그 보통 뼈돌이가 아니어서 그쪽으로 하면서도 미국하고도 일정한 연관이 있을 겁니다.
예.
옛날부터요, 중국 고사를 보면, 고대사를 보면 그 간자라 그러죠.
예. 예.
그 이제 뭐 사이간자, 간첩이란 간자 썼는데 이제 간자란 큰 사람이죠.
예.
다 가면 최고 왕초만 만나니까 간자는 거의 대부분이 이중간첩입니다.
협상가 뭐 이런 거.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제가 고급 정보를 받을 수가 없고 하기 때문에 하여간 박지원도 일세를 풍미한 사람이니까 지금 무슨 꾀를 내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엊그제 우리 박지원과 나를 공동으로 잘 아는 이제 뉴욕에 있는 여기 또 여기 있는 친구들이 나를 만나갖고 밥을 먹으면서 어이 박지원이가 요새 속이 별로 안 좋을 거예요.
예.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니 그 사람이 자네 제쳐버리고 뭐 영원한 비서실장도 하고 장관도 하고 별거 다 했는데 이제 박지원이가 아무리 시시한 정당이라도 정당 대통령 후보는 못 하잖아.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 요새 좋아아무개하고 그냥 즐겁게 보냈는데 그 사람 뭐 타다하겠습니까? <laughs> 네, 그렇죠. 그래.
조성은. <laughs> 예.
<laughs> 근데 그 사람 그런 거 부끄러워 생각 안 해요.
아,
네. 박지원은 독특한 그 mentality가 있어요.
야, 문재인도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또 같이 유유상종.
문재인을 자꾸 흔들죠, 박지원이가.
아, 아, 문재인을.
아이, 그럼 뭐 흔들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좋게 그렇게 생각해요.
어, 허,
뭐 나 옛날 박지원이하고 뭐 대화하는 것도 보면 문재인이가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알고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리고 북한에는 김여정이하고 지내다는 거 아니에요.
야, 예. 그거 가지고 능수능란하게, 예, 예.
근데 충분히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아, 야,
그 뭐 일설의 사람들은 북한 당국이 그 채널로 박지원을 임명하는 게 좋겠다 하고 뭐 청구했다는데 그게야 뭐 믿기 어려운 얘기고, 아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공석상에서 그걸 인정할 수는 없는 것이고, 이건 하여간 한국 사회의 어두운 면이든 회색의 면이든 일각을 차지하는 사람은 분명하니까, 하여간 지금도 새로운 정부하고 어떻게 또 교우를 하는지 좀 두고 봐야죠.
아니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렇죠. 예, 예.
나는 어지간하면 이해찬이 이해하는 것만큼 박지원이다 내가 이해합니다.
<laughs> 야, 자, 그런 사람들이 주름 잡고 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그 요번에 안보 얘기도 하고 박정희 대통령 얘기하고 전두환 얘기 하셨는데,
<laughs> 예. 네.
전광훈 목사가 미국 가서 성과가 대단하다는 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제가 전화 3번 받았는데, 아이고, 그냥 뭐, 필라델피아 가서, 총재님, 뭐, 제가 지금 총재님 제2 고향에 왔습니다.
예, 성과가 아주 뭐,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제 아는 사람들 가서 많은 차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예.
그래서 입이 하여간 귀까지 걸려가지고 왔어요. <laughs> 근데, 세계 기독청 만드는 거에 대해서 요령이 많고, 또, 저한테 이제 그걸 한번 조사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큰 성과가 있죠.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재외 국민의 득표수가 어느 정도 됐는가.
네, 아,
근데 자기가 왜 그걸 알고 싶으십니까? 그랬더니 내가 여기 보니까 아주 적게 따져도 적어도 70%는
우파다.
우파다.
네, 맞아요.
어? 아주 적게 해도 어디 가면 80% 90% 얘기하지만 70%는 확실한 우파인데, 예.
해외 나가면 애국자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 해외 나가면 다 애국자가 됩니다. 아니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70%는 확실히 그러는데 그때 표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야죠.
예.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우리 비사대가 알아봐라 그랬어요.
예.
응?
이번에 뭐 그거 말고도 성과가 많다고 그러니까.
예, 예, 아이고 뭐 하여간 <clears throat> 저는 뭐 사실은 정광훈 목사가 저보다 나이가 한 10살 좀 적잖아요.
예, 예.
근데 사람들이 이제 내 친구들 중에 저쪽 편에 있는 애들이 나를 살살 건드리면서 긁어요. 야, 니 뭐 얻어먹으려고 정광훈한테 그렇게 붙어가지고 어찌고 <laughs> 그냥 그래서 뭐 알았다. 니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 저는 정광훈 목사가 옛날 구약, 나도 신학교 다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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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니다. 저는.
버지니아 신학교 150의 수료생입니다.
압니다. 예, 압니다.
그 신약 구약을 많이는 읽진 않았지만 그냥 공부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했는데 구약과 신약을 다 붙어서 당시에 권력을 가진 사람에게 과감하게 비판하는 사람이 저는 선지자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예, 난 딱 그 기준 하나로 봅니다.
성경에 그런 선지자가 많죠.
1200만의 대한민국의 한국의 기독교 중에 누가 감히 문재인에게 그렇게 얘기합니까? 난 딱 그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유명한 목사들 수없이 많지만 큰 교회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눈치 보고 경동교회, 뭐 사랑의 교회 다 못하거든요.
예. 예.
근데 자기 교회 철거도 당하고 어쩌고 하면서도 끝까지 하는 거 보고 아, 이 사람 참 대단한 사람이다.
그렇죠. 대단합니다.
광화문의 지난 3년간의 역사가 뭡니까?
예.
아마 조선의 역사 중에 그렇게 많은 사람 온 사람이 없죠.
처음이죠. 예.
예? 그렇잖아요? 나는 그것만으로도 아, 참 선지자적인 그 어떤 성령이 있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저는 성령 그렇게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아직 장로도 아니고 집사입니다만은 <laughs>
아이고, 국민혁명당 당원이 300만이 넘었으니까요.
하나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마지막으로 말씀하세요.
우리 국민들이 좋은 그 민주주의를 세우기 위해서 국민혁명당의 당원만 내주십시오. 우리 다른 거 원하지 않아요. 당원만. 1,000원짜리 당원이니까 그러니까 11월, 12월, 1월, 2월, 4개월 4,000원만 내면 돼.
원, 4,000원.
4,000원짜리 당원을 한번 하시면 이 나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도록 국민의 혁명당이 애를 쓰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미 당원이 되신 분들 한 명씩만 더 해주십시오. 그러면 나머지는 저희들이 책임지고 여러분의 입맛에 딱 맞는 그런 정부를 만드는데 우리가 주요적인 역할을 해서 우리가 하지 않아도 좋아요. 어떤 사람이라도 만들어가지고 그런데 지금 있는 사람 중에 초이스가 별로 없어서 <laughs> 그렇지만 역사를 바꾸는데 일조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추이를 쭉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김경재 대통령 후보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